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특별분양쇼 화제의 현장 왕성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지은입니다.
쇼 화제의 현장, 이번에는 최근 화제를 모으고 있는 분양 현장을 알아볼 텐데요. 이번 시간 빛내주실 분 한 분 더 모셨죠?
네, 맞습니다. 언제나 생생한 후기 들려주시는 박시영 리포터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십이월이 되다 보니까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제가 이 추위를 뚫고 또 새로운 화제의 분양 현장 다녀왔거든요. 잠시 후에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박시영 리포터의 후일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분양 현장으로 떠나볼 텐데요. 김지현 전문가, 어디로 가면 되나요?
예, 이천십 년대 이후에 어, 부동산 시장에서 늘 거론되는 지역이죠. 교통, 인구, 그리고 산업단지 호재의 이 세 박자가 맞는 지역입니다. 어, 세 박자를 모두, 가, 모두 갖추었다고 할 수 있는 지역, 바로 평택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지금까지 수도권 지역에서 부동산 상승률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지역입니다. 어, 오늘 분양 현장은 이렇게 늘 이슈가 있는 지역, 이슈의, 이슈의 중심에 있는 이 평택 렌탈하우스입니다.
네, 이슈의 중심이 되는 지역이라고 하니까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실 것 같은데요. 이 분양 현장의 홍보관은 또 박시영 리포터가 다녀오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제가 다녀와 봤습니다. 요즘 부동산 hot place라고 하는 평택, 제가 한번 다녀와 봤거든요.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박시영입니다. 여러분, 여기 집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런 럭셔리한 동네에 이 층 집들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봤을 법한데요. 근데 여기 있는 이 집들이 억만금을 줘도 거주할 수 없다고 합니다. 왜 그런 걸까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돈이 있어도 살 수가 없다니 요즘 같은 자본주의 시대에 이게 말이 되는 걸까요? 대체 살지도 못할 집을 왜 이렇게 멋지게 지어놓은 걸까요? 이 아이러니한 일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서 근처 분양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예.
제가 이쪽 이 층 주택 많은 곳에서 왔는데 그곳에 있는 주택은 아무리 내 돈을 주고 사더라도 거주할 수 없다면서요?
예. 아, 아, 혹시 이, 이 주택 말씀하시나요?
어, 네, 맞습니다. 바로 여기예요.
예, 이 주택은 현재 구입하셔도 거주할 수 없으십니다.
그게 말이 되나요? 왜 그렇죠?
네, 말이 됩니다. 이미 임대인이 살고 있는데 어떻게 거주할 수 있겠어요? 이 주택은 내가 직접 거주하는 주택이 아니고요. 임대 수익이 즉시 발생하는 선임대 후분양, 미군 관련 수익형 렌탈하우스입니다.
아, 정말 확실한 건가요? 그럼 임차인이 있다는 거예요?
네, 이 주택들은 평택에 유치한 미군 전용 렌탈하우스로 현재 직급이 높은 미 군무원들 그리고 미국 기업체 임직원들이 가족들과 함께 거주하고 있습니다. 어, 미 국방성에서 직접 년 단위로 일시불 선불로 렌탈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한 지붕 두 집 살이를 할 수는 없겠죠? 이 분양 현장 이미 미 군무원들이 거주 중입니다. 다시 말해서 실거주는 불가능. 임대 수익은 즉시 가능한 선임대 후 분양 주택인데요.
근데 아무리 임차가 갖춰졌다고 해도 이 임대 사업이 지속될 수 있을지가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어떤가요?
네, 현재 가족주택의 공급이 수요에 비해서 상당히 부족합니다. 올 칠월부터 용산의 미 팔 군 사령부 그리고 의정부 동두천의 미 이사단도 이곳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는 모든 이전이 거의 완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한미 쇼파 협정에 의하면 이천육십칠 년까지 주한미군은 반드시 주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미군 가족주택은 한번 거주를 하게 되면 이사를 하지 않고 삼 년에서 오 년 이상 장기 임대가 일반적인데요. 부득이한 경우에 미군들이 발령이 나거나 근무년수 만료로 이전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 후임자에게 인계를 하거나, 어, 대기 중인 군인 또는 군무원에게 임대를 바로 놓기 때문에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추가로 최근 큰 이슈가 또 있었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에 제일 먼저 들른 곳, 청와대가 아닌 바로 평택 미군 부대입니다. 한미 동맹의 의미가 강화되면서 이 분양 현장의 임대 사업 더 든든해졌는데요. 특히나 이곳은 미군 중에서도 높은 계급을 위한 브이아이피 빌리지, 그만큼 임대료도 더 비싸다고 합니다. 실제로 모델하우스를 보니까요. 테라스가 딸린 이 층 집에 아담한 잔디 정원, 주차는 두 대나 가능합니다. 내부는 속이 뻥 뚫리는 넓은 거실에 고급스러운 주방, 또 방이랑 욕실은 대체 몇 개인지 임차인만 없다면 제가 살고 싶을 정도인데요. 근데 이것 말고 또 신경 쓴 게 있다고요?
미국 현지 단지를 응용한 설계로 탁 트인 내부 구조와 넓은 방, 높은 층고로 미군이 좋아하는 구조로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단지 내 엔분의 일로 지분이 제공되는 커뮤니티 시설에서는 피트니스, 공용 바베큐 등을 이용할 수가 있고 세대 내에서는 태양열, 도시가스 등 관리비 절감 시스템도 도입을 하였습니다. 또한 벽 두께가 오십 센티미터가 넘을 정도로 난연 단열재를 이용하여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미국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냉장고부터 오븐까지 모두 무료로 제공하고요. 방 개수만큼 욕실도 네 개, 붙박이장도 네 개씩 설치했습니다. 또 천장에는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한옥의 서까래도 얹었는데요. 이렇게 배려와 센스가 넘치는 이 집. 미군 주택국의 렌탈 심사 가뿐히 통과했고요. 다른 곳과는 다른 특별함도 있다는데요.
제가 이곳 오면서 보니까 근처에 평택 미군 렌탈하우스가 많은 것 같던데 이곳만의 경쟁력 뭐가 있을까요?
아, 네. 저희 미군 렌탈하우스는 임대가 완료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고 건물 관리를 시행사에서 직접 하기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평택 자체가 대형 개발 호재로 지가 동반 상승이 기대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최적의 투자처가 될 겁니다.
저는 이 중에서도 역시 임차 중이라는 말씀 와닿았는데요. 실제로 단지를 둘러보니까요, 곳곳에 사람 사는 흔적이 보였습니다. 실제로 미군 가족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임대사업은 하고 싶지만 공실이 걱정이었던 분들, 혹은 좋은 수익형 부동산 찾고 계셨던 분들, 이 분양 현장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평택에 있는 미군 렌탈하우스 분양 현장 함께 둘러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오늘 쭉 보니까 이런 광고 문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살지 마세요. 미군에게 양보하세요. 이곳은 미군에게 임차 중인 선임대 후 분양 현장입니다. 공실 걱정 없는 안전한 곳인데요. 더 자세한 이야기는 스튜디오에서 확인해 보시죠.
네, 다녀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직접 가보니 어떻던가요?
네, 제가 다녀와 봤는데요. 저 화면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처음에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왜 살지도 못하는 집을 분양하는 건지. 근데 집은 또 왜 그렇게 좋은지 정말 많은 의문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 거주할 수 없는 이유가 임차인이 있어서라면 조금 얘기가 달라지겠죠.
음.
특히 요즘 같은 부동산 이 흐름이 어떻게 될지 종잡을 수 없는 때라면 정말 투자하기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임대가 진짜 맞춰져 있는 건 맞는지 제가 의문이 많이 들어서 정말 꼬치꼬치 자세히 여쭤봤습니다. 또 단지들을 제가 둘러보니까 이렇게 텃밭도 있고 크리스마스 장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거주하고 계시다는 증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임대 수익이 목적이라면 안심하고 투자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역시 현장에 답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그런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김지현 전문가가 개요부터 좀 설명해 주실까요?
예, 개요를 말씀드리기 전에 평택에서 현재 분양하고 있는 이 렌탈하우스 종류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요. 우선 빌라하고 아파트 구조로 되어 있는 이 사병 장교를 위한 렌탈하우스가 있고요. 어, 단독주택형이죠. 이 군무원, 군무원들이 거주할 수 있는 단독주택형 렌탈하우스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 정원에서 바베큐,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이 단독주택형 싱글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위치는요, 평택 K6 미군 부대죠. 바로 메인 게이트에서 차량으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은 대지 면적이 사백이십구 제곱미터, 어, 건물은 이백오십칠 제곱미터로 상당히 큰 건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규모는 이 층 단독주택이고요. 어, 십칠 년 유월에 준공이 났고 바로 임차가 맞춰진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분양가는 칠억 오천만 원이고요. 어, 임대는 이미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연 군무원으로 임차를 맞춰져서 일 년치 선납으로 받는데요. 연 사만 칠천 달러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대출을 사억 오천 정도로 예상하는데요. 음, 대출을 가져가시면 삼억 정도면 실투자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이 건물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어, 군무원으로 임대가 완료된 렌탈하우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층 단독주택 물건으로 올해 유월에 준공이 떨어진 물건이죠. 현재 군무원으로 임대가 완료되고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이 미군의 경우 비상시에 이 부대로 복귀해야 되는 시간이 좀 정해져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집과 이 부대의 거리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 분양 현장 정확히 위치가 어딘가요?
예, 그렇습니다. 렌탈하우스를 지정받기 위한 이 조건이기도 하죠. 거리가요. 어, 바로 이제 평택에 위치해 있는 바로 이제 안정리 K6 바로 부대 앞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크게 평택시 지도를 간단하게 지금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이 K6 부대에 어, 게이트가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주로, 주로 이제 메인 게이트라고 할 수 있는 어, 메인 게이트 안정리 게이트가 있는데요. 이 안정리 게이트에서 차량으로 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위쪽으로는 K 오십오, 그 사이에는 굉장히 유명한 거죠. 고덕 국제 신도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어, 평택은 크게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 이제 일 호선이 지나가고 있는데, 어, 얼마 전에 개통된 이제 에스알티 개통됐죠. 이 지제역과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평택시 전체적인 개발 현황을 찾아 알, 말씀을 드리면은요. 어, 우선 평택항 쪽에 이 평택 관광산업 개발이 위치해 있습니다. 어, 중국하고 가장 가까운 거리, 가장 그 물류, 물류 기지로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평택항 쪽에 이 중국인을 위한 이 국제, 어, 도시로서, 국제 관광 도시로서 개발을 하겠다고 했는데요. 어, 바로 이제 현덕지구라고 해서 여의도 면적과 비슷한 이 규모로, 어, 차이나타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음, 토지 보상이 거의 되고 있고요. 마무리 단계에 있기 때문에 이제 착공을 앞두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관광 도시 개발이 이런 그 지역이 되고 나면 바로 앞쪽에, 어, 또 주거 지역이 또 있어야겠죠. 바로 이 관광 도시의 배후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안중 역세권 개발 지역이 있는데요. 어, 바로 이 안중 지구에, 어, 바, 음, 이, 이 그 업무 관광지구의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는, 어, 그리고 이 상업지가 같이 복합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안중 역세권 개발도 한창 진행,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또 이제 거, 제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어, 뭐 또 이제 부대 쪽 위치를 또 말씀을 드려야겠죠. 바로 매물지가 바로 동창 게이트하고 안정 게이트를, 게이트를 볼 수가 있는데요. 어, K six 부대에 사만 구천, 어, 사백구십오만 평 이, 이 부지 내, 그 부지에, 어, 게이트가 몇 군데 있지만 가장 메인 게이트, 이 안정지구 상업지를 끼고 있는 이 안정하고 동창 게이트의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도에서도 보셨듯이 이 부대와의 거리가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임차인들의 눈길을 충분히 끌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임차가 다 맞춰진 주택이라서 안정적이긴 하지만 어떠한 특징들이 있는지 꼼꼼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임대시장에서 미국 렌탈 하우스만이 가진 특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이 렌탈하우스로 지정을 받기 위해서는, 어, 굉장히 이제 여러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요. 바로 미군 주택과 하우스, 어, 하우징 오피스에서, 어, 미 국방부 규정에 따라서 거기에 지어져야 돼 맞춰진 이 맞는 규격에 맞춰서 맞는 옵션이 들어가야 되기, 가야지 바로 이 임대주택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리고 영외 거주자들에게는 직급별, 어, 계급별로 이 주거 비용을 차등으로 차등 적용이 돼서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는데요. 어, 검사에 탈락된 경우는 이렇게 지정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렌탈하우스에 적격하지 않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초기에 이 렌탈하우스 분양 받으신 분들이 지금 많이 힘들어하신 경우가 바로 이 경우죠. 어, 초기에는 이런 렌탈하우스의 적격성을 잘 몰라서, 어, 그냥 여러 가지 타입으로 많이 지었는데요. 그래서 탈락이 돼서 렌탈을 그래서 꾸준하게 이용할 수가 없고 바로 공실이 났던 그런 문제에 해당되는 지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현재는 지금 영외 거주자, 이 장교죠. 군무원하고 장교 대상으로 하는 이 싱글하우스는 어, 적정 임대료가 평가가 되면 바로 임대인에게 일 년치가 선불로 이 달러로 바로 직접 계좌로, 어, 들어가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어, 현재 지금 K six 주변으로는요, 한 오백, 어, 오십여 개의 미군 기지, 어, 전국에서 오십여 개의 미군 기지가 K 식스로 이전이 되어 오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큰 규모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해외 주둔 미군 기지로서는 최대라고 하죠. 바로 약 한 사만 이천 명 정도가, 이천여 명 정도가 이 미군이 들어오는데요. 어, 한 이 정도면 한 미니 신도시급, 아마 신도시가 탄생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그중에서 이 영외 거주자를 위한 싱글하우스가 한 팔천 세대 정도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현재도 많이 부족하고 지금도 많이 짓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입지적인 장점에서 부대하고 가까운 거리가 아무래도 좀, 어, 미군들에게 선호하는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거기에 맞는 렌탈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미군 렌탈하우스의 특징을 잘 알고 투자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해당 지역의 경우에는 공급 자체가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공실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다라고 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건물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볼 텐데요. 박시영 리포터, 직접 다녀오셨잖아요. 이 건물 어떤가요?
네. 네, 제가 다녀와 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정말 너무 좋았거든요.
음.
일단 이 층 집에 테라스도 있고 정원도 있고 각 세대당 두 대씩 주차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왜 집이 넓은 거 보고 왜 운동장만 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정말 운동장만 하다고 느낄 정도로 부엌, 방, 거실 모든 게 다 큼직큼직했습니다. 어, 제가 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지만 <laughs> 이미 미군들이 살고 있으므로 어, 그런 생각은 살짝 접었고요. 또 사생활을 중요시하는 외국인 특성에 맞춰서 이 방 네 개에 욕실이 하나씩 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욕실이 총 네 개가 있었고요. 또 미군들은 이사할 때 이런 가전이나 그런 가구를 갖고 다니는 거 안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에 맞춰서 모든 방에 붙박이장이 있고 세탁기, 뭐 티비, 정수기까지 제공하는 주택입니다. 그래서 엄격하기로 유명한 미군 주택국의 렌탈 심사 가뿐히 통과했다고 하거든요. 간혹 이 심사에 통과하지 못한 집들 분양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집에는 미군들이 들어올 수 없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집에 투자하신다면 믿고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국 주택국의 렌탈 심사도 통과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분양 현장, 분양가는 얼마이고 임대료는 어느 정도인지 활용 전략 체크해 볼까요?
예, 분양가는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어, 임대가는 이미 이제 선 지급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책정된 금액이 사만 칠천 달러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출을 사억 오천 정도 어, 활용을 하시면 한 삼억 정도면 매수가 가능하겠고요. 어, 접근 전략으로서 우선 가장 이 물건의 특징인데요. 어, 임대가 완료된 렌탈하우스입니다. 군무원으로 이제 완료가 됐고요. 어, 군무원은 일반적으로 오 년 정도를 계약을 하고 우리나라를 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장기, 장기 임대화, 이런 장기 임대가 가능하다는 게 특징이 되겠고요. 어, 세 번째 이제 접근 전략인데요. 어, 실질적으로 면세 혜택을 가질 수 있는, 어, 이런 물건이다, 수익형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미군 렌탈 같은 경우는 전입신고, 이 확정일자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 임차를 하고 있다는 이 서류가, 이 근거가 밖에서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이제 수익, 어, 받는 금액을 어떻게 보면 면세를 그냥 가져갈 수 있고 세금을 전혀 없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산이나 한남동 이런 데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어, 그런 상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매수 즉시 임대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부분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자, 그럼 이 현장 핵심 포인트 좀 정리를 해볼까요?
예, 네 가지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입지성이죠. K six 미군 부대 중에서도 메인 게이트, 이 동창 게이트하고 안전 게이트, 안전, 안전 게이트죠. 이 안전 게이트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 어, 메인에 위치해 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 평택하면, 어, 다양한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죠. 평택에 위치해 있다는 것만 갖고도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다른 그 렌탈과 차별화를 갖고 있는데요. 어, 준공이 이미 되었고 어, 일반적으로 장기 임대가 가능한 이 군무원으로 임대가 이미 완료된 건물이라는 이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어, 다른 여타 수익형 물건보다도 어, 수익률이 굉장히 상당히 높은 이 수익률이 가능하겠고요. 어, 현재 지금 주변 렌탈하우스 분양이 계속되고 있는데 분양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팔억대 분양가가 나왔는데요. 어, 토지 지가로만 봤을 때 이미 지금 토지가 주변 토지가 어, 두 배 정도 상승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후로도 꾸준히 지가 상승 내다볼 수 있겠습니다. 또 안전성이죠. 일 년치 임대료를 어, 사만 칠천 달러죠. 이미 선지급되기 때문에 어, 중간에 임대료가 밀린다거나 이런 한, 이런 불편함이 없겠죠. 어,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이 타운하우스라는 게 또 공실률을 낮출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보다 성공적인 매수를 위해서는 유의사항도 체크해 봐야 되잖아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렌탈하우스를 하시면서 걱정이 많으신 분이 많은데요. 그게 바로 이제 그 렌탈하우스를 잘 모르셔서 어, 미군들이 미군 주택가, 이 하우징 오피스에서 준공 후에 이 심사를 하고 이 적격 판결을 나야지만 이 렌탈하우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적격성도 모르고 그냥 분양을 하고 그게 렌탈이 가능하리라고 믿고 분양을 받으신 분들이 힘든 상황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런 부분을 꼼꼼히 체크를 하셔야겠고요. 우선 이제 두 번째로도 위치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상시에는 출동이 가능한 거리, 어, 차량으로는 어, 사병들은 오 분, 십 분 내에 있어야 되고 군무원들도 삼십 분 이내에는 있어야지 어, 그 위치가 적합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또한 이제 미군들이 선호하는 이런 그 어떤 단지를 선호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어, 주변, 주로 이제 미군들은 이 타운하우스, 같이 미군 군인들끼리 모여 있는, 그리고 이왕이면 정원이 있으면서 바베큐 그 파티를 할 수 있는 테라스, 이런 걸 구비하는 이 미군의 선호도를 잘 아셔야지만이 어, 미군 렌탈하우스에서 어, 실패를 하지 않으실 걸로 보게, 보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어, 관리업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직접 관리하시기는 힘든 이런 상황이 있는 미군 렌탈이기 때문에 어떤 업체를 선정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꼼꼼히 체크한다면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하시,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짚어주신 유의사항도 꼼꼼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분양 현장은 평택의 미군 렌탈 하우스였습니다. 역시 가장 큰 특징은 임차 중이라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요즘처럼 시장이 참 불안할 때 안정성이 돋보이는 물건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미군 중에서도 계급이 높은 미 군무원 가족이 거주 중이라고 하니까요. 더 높은 임대 수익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방송 보시다가 어, 좀 더 궁금한 게 있는데 하시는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전화 공이 이천 번에 사팔구구 번, 사팔구구 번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김지현 전문가와 박시영 리포터 보내드릴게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화제 분양 현장 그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